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이번에는 목공에 사용하는 모따기 비트를 하고 홈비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 알루미늄 박스가 있는데 저는 세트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인터넷에 보면 그냥 목공 모따기 비트나 테두리 비트 뭐 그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. 이 식으로 보면 이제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. 그런데 이제 모따기 비트는 이렇게 베어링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베어링이 있어 가지고 나무에 요 옆에 베어링을 대 가지고 이제 모따기 하는 겁니다. 근데 이 종류 중에도 모따기 할 때 뭐 45도, 원형, R 종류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형상이 쫙 있습니다. 좀 이따가 가까이서 한번 설명드리고, 비트 중에 이렇게 베어링이 없는 거는 홈비트입니다. 중간에 이 나무 같은데 중간 이런데 쫙 비트 이제 해가지고 홈을 만들 수 있는 비트입니다. 이 비트가 있는데 이거 보통 어디에 쓰냐면 일반적으로 드릴 같은 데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. 이런 제품 로터에다가 이제 꼽아 가지고 사용합니다. 여기다가 이게 보통 회전수가 로터 같은 경우는 한 3000 암페어 RPM 정도 나옵니다. 그 정도 나오는데 꼽아가 쓰기 때문에 이 목공 하시려면 이 비트 하나만 들고 있어도 웬만한 모따기나 홈은 자기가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보면 가까이 이런 식으로 이제 치수가 나옵니다. 모양이. 여기는 이제 R 2분의 1, 뭐 이 비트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비트 종류마다. 뭐 이런 거는 이제 단지고 모양 예쁘게 테두리 만드는 거, 이런 식으로 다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. 이게 맞게 자기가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꺼내 가지고. 목공 하다 보면 이제 안 그러면 가구 같은데 뭐 할 때 모따기나 홈이나 참 이쁘게 돼 있는 것들이 이런 비트 이용해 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.
자, 보이시죠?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트 쫙 했기 때문에 보관하기도 좀 편하게 돼 있는, 그냥 어차피 한 개 두 개 사는 것보다 인가 한 개 보유해 놨고 다른 비트 이제 필요한 거 사용하기 위해서 기본 비트는 다 있는 거 구매했습니다. 모따기는 제가 이 방이다 보니까 보여드리기가 좀 그런데 홈하는 거를 잠시만 보여드릴게요. 여기 로터 같은 경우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홈을 팔 수가 있습니다. 원래는 지그대고 이제 당겨야 됩니다. 지금은 그냥 한다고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잠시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홈을 팠습니다. 생각보다 이 비트가 있으면 작업하는 데가 엄청 편해집니다. 편해지고 이 비트 한 세트만 가지고 있어도 모따기나 인 홈 파는 거 이제 지그대야 되겠죠. 지그대고 이렇게 싹 하면 예쁘게 나옵니다, 모양이. 저는 이제 지그 안 되고 그냥 손으로 땡겨 모양은 안 예쁜데, 각 모양마다 이런 식으로 비트를 이용해 가지고 목공할 때 좀 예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모따기 비트, 아까 저는 홈 비트하고 이야기 말씀드렸고, 모따기 비트는 이렇게 베어링이 있습니다. 그 측면을 갖다 대 가지고 모따기 하는 겁니다. 근데 힘은 홈 비트가 힘 되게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 좀 가셔야 됩니다, 모따기 작업하는 것보다. 그리고 전 로터나 전 제품은 좀 고가 제품 쓰면 작업이 되게 편해집니다. 모타가 이제 저가 제품을 쓰면 얼마 못 가서 타버리든가 고장이 납니다. 그거 아시고, 이런 게 어차피 목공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비트 정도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지, 나중에 고수님들, 저도 초보지만 고수님들 작업한 거, 아, 저거는 전 비트 썼구나, 전 비트 썼구나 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. 만들어진 제품을 보고. 일단 오늘 짧은 영상이지만 이런 제품도 있다고, 모따기 비트, 홈 비트 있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